황금알농법 대표 박현입니다. 여기는 경남 창녕 이방지역의 양파 육묘밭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양파 육묘를 파종해서 톱밥을 덮어서 이렇게 잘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. 근데 자라 있는 상태에서 자세히 보면 너무 힘이 없다, 열약하다. 그 말은 이 잎끝이 지금 열약하다는 거죠. 이건 뭐냐면 비료 이식값이 낮아서 자기가 먹었던 질소분을 먹고 소화시키어 나온 아미노산 단백질을 뱉어낸다. 그래서 그러면 인산가리도 같이 나와서 잎이 끝이 탄다는 거죠. 그리고 조금 더 있으면 저렇게 웃자람이 벌어져요. 비료가 부족하면 웃자람이 생긴다. 비료가 부족하면 그 비료가 부족해서 자기가 먹은 질소를 근건 이시가 근건 미생물이 분해해서 아미노산 단백질을 만들어서 먹고 그 잎에서 다 못 먹고 양수분을 뱉어내면 거기에서 나온 아미노산 단백질이 흘러서 영양소가 여기 잎에서 흘러서 땅속으로 내려가면 잿빛 곰팡이에서 우리가 잘록병 하는 그런 병도 올 수 있다. 그래서 이 시가 낮으면 병이 오는 병들이 많다. 그거는 이 시가 너무 낮아서 온다. 그래서 이 시에 대해서 그 작물 재배에서는 많이 관여를 해야 된다. 지금 현재 10월 2일 현재 수분 39.1%에 이씨가 1.61, 온도 19도 8번. 그리고 지금 이제 이렇게 돼 있다는 건 이씨가 낮다. 그리고 톱밥을 덮어서 더워서 안 되는 부분은 다 방제가 돼 있는데 더워서 씨앗이 발화가 안 되거나 이런 거는 장애인을 다 방지를 했고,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제 씨앗이 자라서 뿌리를 내려서 먹는 영양소가 부족하다. 이럴 때는 물 20리터에 골드그린이나 칼라를 80cc에 설탕을 120g 살포해 줘서 잎을 두텁게 해서 뿌리를 뻗치는 게 좋겠다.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양파가 모종이 통통하게 잘 커야 되는데 이렇게 가늘게 크면 정식해 놓고 나서도 생육이 좀 저조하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씨값은 낮다.
EC 값을 더 올려주면 되겠습니다. 지금 현재 EC 값이라면 최소한 1.5 정도는 유지해야 된다. 그래야만 양파가 통통하게 잘 자랄 수 있는데 지금 EC 값이 낮다. 그럼 EC 값이 낮으면 어떤 비료를 쓸 거냐? 추천 비료는 요소를 주면 되겠다. 요소를 뿌려주고 쿨러를 물을 뿌려서 녹이면 이상이 없겠다. 그렇게 말씀드리고 100평에 뭐 한 5 내지 10kg를 뿌리면 뭐 충분하지 않겠느냐. 그래서 비료가 너무 적으면 양파 모종이 웃자라서 또 병을 많이 한다. 무름병을 많이 한다. EC값이 낮으면 일액을 맺어서 일액 속에서 아미노산 단백질에서 병을 한다. 그래서 엽면 시비에서 잎을 두텁게 만들어서 일액을 안 맺게 하는 게 좋겠다. 또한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액을 많이 맺을 때는 엽면 시비를 더 자주 해주는 게 좋다. 그리고 비료를 줘서 EC값 올려야 좋겠다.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경남 창녕 이방지역에서 양파 육묘밭에서 10월 2일 현재 농사 정보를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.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. 감사합니다.